네, 저는 도시와 도시 사이의 경계를 탐방하면서 만들어지는 다양한 심상들을 다룹니다. 어떤 공간이 완성되기까지의 미완성의 과정들을 주로 다루었고 광명의 현재 개발과 재개발 사이를 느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에게 도시란 인간만 살고 있는 곳이 아니고 인간과 비인간 사이의 다양한 저에게는 관계에 가까운 것 같습니다.
제가 주로 사는 공간, 주변 공간, 물론 도시겠죠. 그 도시의 풍경들을 보이는 족족 collect를 해서 수집하고 변조하고 콜라주하고 Our Nature D라는 작품입니다. 네, 도시란 우리 인간 사회의 어떤 사념과 생각의 건축물이라고 생각해요. 미술관이나 전시장도 좋지만 그냥 일상생활 공간에서 이렇게 갑자기 낯선 예술이 침범에 들어가는 그런 것들이 전 재밌다고 생각하거든요.
광명시의 재개발이 한참 이슈일 때 지역에 살고 있는 9명의 사람들과 함께 살았던 집과 동네에 대한 이야기를 함께 나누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그 사람들의 이야기를 모아 소설책으로 썼고 별책 부록이 첨가되어 있어서 monument를 찾아나갈 수 있는 작업을 하였습니다. 도시는 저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들이 살아가는 터전이고 공간이기 때문에 뗄래야 뗄 수 없는 곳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미디어 사회에서 그 기존 미디어 기호의 정체성을 탐구하고 또 비틀어보고 새롭게 생각하게 하는 그런 작업들을 하고 있습니다. 어떤 당연하게 여겨지는 어떤 미디어의 특성에 대해서 의문을 제시하고 생각하게 하는 그런 작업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종이 지도에서 디지털 지도로 넘어오면서 생겨난 어떤 지도 미디어의 정체성에 대해서 연구하고 탐색한 작업입니다. VR 작업은 사진으로 구성된 구글 스트리트 뷰를 재드로잉하고 가상 공간을 만들어서 게임처럼 구성한 작품입니다. 리퀴드 시리즈를 시작하게 된 동기나 배경들을 가지고 시민들이 직접 같은 동기, 비슷한 동기를 가지고 구글 지도에서 장소를 선택하여 스크래치 페이퍼에 이렇게 그려보는 과정을 진행했습니다. 그래서 자기만의 창작의 즐거움을 느끼게 할 수 있도록 프로그램을 구성해봤습니다.
시민들이 굉장히 즐겨 찾는 이케아에 위치하고 있다는 점이 굉장히 흥미로웠고요. 일상과 예술이 한 거점에서 동시에 일어나고 있다는 점에서 되게 재밌는 공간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코로나 시기 이후부터 진행했던 작업인데요. 그 시기부터 뭔가 디지털을 맹신하는 그런 세태가 이제 그런 풍조들이 있었던 것 같다고 느꼈었고, 가상이나 그리고 실제 현실이 좀 혼재되어 있는 그런 상태라고 생각을 했었기 때문에 그런 연구를 지속하면서 현재와 같은 작업을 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직접 손으로 만든 조각들을 좀 물리적인 한계를 극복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에서 AR이라는 매체를 생각하게 되었고, 조각들을 3D로 스캔하고 증강현실로 구현을 하면서 관객들이 또 조각의 내부를 들여다볼 수 있는 그런 형식으로 관람을 할 수 있도록 제작을 했습니다. 학생들이 직접 제가 만드는 그 작품의 과정들을 참여할 수 있는 그런 작업인데요. 직접 조각들을 손으로 제작을 해보고 촬영을 해서 데이터로 기록되고 그것을 또 새로운 관점으로 볼 수 있는 그런 수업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보통 미술관이라든지 갤러리 그런 곳에서 전시를 했을 때랑은 또 좀 다르게 시민들과 더 적극적으로 교류할 수 있었던 그런 공간이라고 생각을 해요. 여기서 교육 프로그램도 하고 또 시민들과 대화도 나눌 수 있었고 하는 점에서 좀 더 그런 대중을 위한 전시였지 않나 싶습니다.